안녕하세요. 정성호티비의 정성호입니다. 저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관리 운영하면서 많은 분을 만날 기회가 있고 또 다양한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대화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제조업과 수출업과 중국공장과 미국의 회사를 운영한 경험만 있었지 저는 잘 국내 사정을 모르면서 이십 년간 사업을 해왔다는 것이 제가 가장 큰 위크 포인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은 원자재 가격의 급등, 그래서 조선, 차, 가전 등 이러한 반도체 관련된 부품들의 수급이 좋지 않음으로 인하여 가격 상승의 압박이 상당히 거세다라고 말하고 싶고요. 또 다른 뉴스 중에는 맥도날드, 미국에 있는 전 매장에서 비티에스의 한글이 게시되었다라는 것이 탑 뉴스로 나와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 또는 코로나십구로 가장 수혜를 받은 국가를 뽑는다면 한국과 이스라엘 같은 나라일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한국의 문화, 그리고 특히 K-바이오, K-컬처 등 유튜브나 기타 많은 가상세계의 비즈니스가 커졌습니다. 특히 넷플릭스나, 넷플릭스나 디즈니에서 한국의 인기 있는 영화나 게임이나 아니면 기타 많은 문화와 관련된 산업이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티에스의 한글 게시, 그것도 미국의 맥도날드에서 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문화적 파장, 즉 한국의 위상을 높일 것입니다. 그리고 일 인 가구 시대가 확대되고 있다. 핵가족화뿐만 아니라 일 인, 비대면의 일 인 혼자 사는 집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를 하고요. 비혈연이 친구랑 같이 살든가 뭐 애인하고 동거를 한다든가 이러한 선진국형 가족 또는 가구가 이제 삼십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육십, 칠십 퍼센트 육박하는 사람이 일 인 또는 이 인 가족이다 보면 앞으로의 세대가 완전히 엠지세대 또 지금 자라는 세대가 앞으로는 더더욱 일 인화 될 것이고 또 가족과 다른 사람과도 함께 사는 비혈연적인 가구수가 더 늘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도 이러한 패턴을 정확하게 읽는 것이 중요하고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도 일 인 사무실, 이 인 사무실, 삼 인, 오 인, 뭐 칠 인 사무실 등 사무실을 쪼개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젊은 사업가를 만났습니다. 그분 역시 뭐 미국에서 공부하고, 어, 친구들과 회사를 했다가 이 년 후에 회사를 팔고 약 이십억의 현금으로 지금의 지식산업센터 쪼개기 임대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분을 만나면서 상당히 놀라운 정보를 얻었고요. 또 그러한 일 인 가구와 똑같이 일 인 사무실 또는 이, 삼 일의 소수 인원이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사무실 비즈니스를 십오 년 이상 해왔다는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도 또는 지식산업센터 투자도 일 인화, 소형화하는 것이 더더욱 나을 것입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하고 설계한 저는 당연히 이러한 열 평 미만의 실평수로 쪼개기 분양을 했고요. 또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비즈니스가 트렌드적으로 맞았다. 전 세계 비즈니스 투어를 다니면서 대도시의 변화가 지금 그렇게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셋이 이티에프, 즉 주가 변동지수와 관련된 미국 회사를 인수했고, 그러한 투자를 통해서 약 절반의 이익을 해외에서 가지고 가져오고 있다는 뉴스가 헤드라인이 되었습니다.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이 지금 잭팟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금융에서도 전 세계의 미래에셋의 성공 신화가 계속 뉴스로 화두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조금 있으면 경영학 교과서의 성공 사례 중에 미래에셋에 대한 기법, 분석을 할 날도 또 이미 하고 있는 것도 있으니 미래에셋의 향후 성장, 폭풍 성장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정치 얘기는 별로 할 것이 아닌데 엠지세대의 이준석 대표가 국회의원 한 번도 안 했는데 당대표 선출해서 오 인 중에 한 명이 들어왔다 하면서 젊은 세대에 대한 돌풍이 뉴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부자에 대한 증세, 부자 증세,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꺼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 부자에 대한 증세의 뉴스 또는 강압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가상화폐 거래소가 팔월에 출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상화폐에 대한 투자 역시 앞으로 미래 금융산업 중에 하나이고, 저 역시 며칠 전에 계좌를 터서 직접 가상화폐에 투자를 조금 해봤고 지금 패턴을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는 미래의 비즈니스, 금융 비즈니스의 한 축을 이루기 때문에 꼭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동산 공급하면 부동산 가격을 좀 더 안정화시킬 수 있다라는 사설이 나와 있는데요. 시장의 논리는 수요와 공급일 것입니다. 저금리 그리고 유동성의 급팽창으로 인하여 돈이 가상화폐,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한 곳에 가고 있습니다. 돈에는 눈이 있다. 이러한 돈의 흐름, 금융의 흐름을 빠르게 습득하고 또 거기에 적응하면서 백 세, 백오십 세대에 살 수 있는 노하우와 능력을 사람의 성장곡선이나 회사의, 국가의 성장곡선이 X, S자 모양일 것 같은데 지금은 L자나 또는 사다리처럼 성장해서 죽을 때까지 자기의 노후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동산 투자도 중요하고 주식 투자도 중요하고 가상화폐 투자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그러한 지식을 얻지 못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결코 미래가 밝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뉴스 중에 원자재 값이 급등함으로 인하여 전체적인 공산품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맥도날드의 비티에스의 한글 게시가 되었다. 즉 한국의 위상이 커졌다. 또 일 인 가구의 급격한 증가로 인하여 부동산 마켓, 부동산 시장에도 이러한 트렌드가 분명히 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도 이미 사 년 전에 설계할 때 이것을 반영해서 소형으로 분양을 했고, 또 그것이 잘 먹혀들어서 지금 임대도 잘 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미래에셋 회사가 해외에서 벌어, 벌어들이고 있는 이익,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다. 그래서 한국의 금융도 전 세계에 수출하는 시대가 되었다. 젊은 엠지세대가 끊임없이 노력해서 또는 다가오는 젊은 어린아이부터 금융교육을 어릴 때 태어나자, 태어나자마자 한국말을 할 때부터 익숙하게 가르치는 것이, 금융을 가르쳐야만 미래를, 자신의 삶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풍요로운 삶은 곧 경제적 자유일 것입니다. 경제에 관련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영어 단어 하나 또는 백 점 맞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